아, 샬롬 반갑습니다. 신약개관을 담당하는 전자룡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이 강 신약의 배경, 지리적 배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저번 주 수업은 잘 들으셨는지요? 조금 어려웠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역사적 배경 하면서 신약과 구약 사이의 사백 년의 역사는 사실상 저희가 잘 들어보지 않는 이야기잖아요. 뭐 툴레이마이오스 왕조나 셀레우쿠스 왕조나 또 마카비 혁명이나 이런 것들은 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들을 잘 공부해야 나중에 신약의 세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또 시간을 내서 거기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저번 주 퀴즈 냈는데요. 그 퀴즈 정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풀지 않으신 분들은 이것으로 출석 체크하고 있으니 늦게라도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 퀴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과 직분을 적어주세요. 여기에서 뭐 예를 전자룡 목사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헬라 나라를 일으켰던 왕의 이름, 첫 번째 이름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라고 나와 있지요. 네, 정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뭐 모두 다, 다 잘 맞춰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헬라 문화를 엄청 크게 확장시키는데 가장 큰 주요한 인물로 바로 이 알렉산더 대왕을 칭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 문제죠. 셀레우쿠스 왕조에 대항해 혁명을 일으킨 운동은 힌트 구약 외경 중에 하나. 어, 카톨릭 성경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데 카톨릭 성경엔 이렇게 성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구약 성경 목차에 보면 제일 밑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제일 밑에 네, 마카베오상, 마카베오하, 네, 이런 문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여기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마카비 혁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힌트가 뭐 별로 <laughs> 네, 산성비, 가랑비 뭐 그냥 해봤는데 정답은 바로 이 마카비 혁명입니다. 마카비가 혁명을 통해서 유대가 또 어, 말씀으로 돌아가자 해서 유대 사회가 다시 한번 그렇게 형성이 되었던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세 번째, 흩어진 유대인을 일컫는 말, 흩뿌리거나 퍼뜨리는 것을 뜻하는 그리스어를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말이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바로 이 번 디아스포라가 되겠습니다. 이 흩어진 유대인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유대인들이 또 복음의 통로가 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디아스포라였습니다. 네, 신약 개관을 시작하는 다짐, 우리 많은 성도님들 어, 열심히 하겠다고 해주셨는데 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겠다는 이 말은 제가 하는 말이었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열심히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제출하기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소중한 의견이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저에게 보여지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공부를 해봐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그러면 제이 강 네, 신약의 역사적 배경, 지리적 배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리적 배경이란 것은 오늘은 지도를 보면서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지도에 관한 우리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구약 개관을 들으신 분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어, 이게 구약의 지도잖아요. 예전에 구약을 지도로 그리는 방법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 대해, 이 지중해라고 그랬는데 이 낚싯배 모양을 가지고 있고 낚싯배 밑에 낚싯줄이 이렇게 뒤엉켜 있는데 여기는 이제 나일강입니다. 이쪽은 이집트 애굽이 되겠고요. 그래서 밑에 이제 사람이 이제 빠져 있는데 그 사람이 살려달라고 V를 그리고 있는 <laughs> 장면입니다. V 하고 있는 이 장면에서 그래서 이 사람이 살려달라고 여기에 풍선을 하나 매달아 놓았는데 이게 갈릴리 호수였죠. 긴네렛 호수, 갈릴리 호수라고 하고 이 풍선에 이제 줄을 쭉 매다한 게 요단강이 되겠고요. 그 밑에 벙어리 장갑을 하나 매달아 놓았는데 이게 사해, 염해라고도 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물벌레가 한 마리 있어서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더듬이를 두 개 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구약 개관 <laughs> 수업 들으시면 어, 자세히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지도, 구약 세계의 지도인데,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시대의 지도는 사실상 그렇게 큰 범위를 어, 알, 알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팔레스타인 지역은 바로 이 조그만 부분만 알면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지도를 이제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지도는 이제 엄청 작아요. 면적으로 따지면 우리 남한의 오분의 일 크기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남한이잖아요. 우리나라인데 이게 이 파란색이 이스라엘 모양을 제가 따 본 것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따 보니까 뭐 경상남북도 크기밖에 되지 않겠잖아요. 그러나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지형적으로는 다양성이 최고에 달합니다. 독특한 지형과 고도 차이 때문에 정말 어, 헐몬산은 백두산보다 더 높은 이천팔백십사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해바다는 마이너스 사백 미터 정도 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이 조그만 지역만 저희가 오늘은 공부하면은 오늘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지도를 먼저 살펴보려면 요즘에는 시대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를 살펴보면 인터넷에 구글 어스라고 이렇게 쳐보면 구글 어스에 딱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우리나라 전 세계의 지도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디든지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나라 점점 이렇게 마우스를 굴려가면서 확대해 보면 어, 제가, 저희가 살고 있는 여기가 우리 광주가 되겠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광주 무등교회를 제가 먼저 검색해 보면 네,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보면 저희 무등교회가 이렇게 쫙 나오게 되는, 어, 곳이 요, 요즘에 시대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무등교회를 볼 수도 있고, 그러면 이스라엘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구상에서 이스라엘을 검색해 보았더니 자동으로 이렇게 갑니다. 어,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어디 있느냐? 바로 여기에 위치한 곳이 이스라엘 나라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줄여서 보면요, 여기가 이제 크게 아프리카 나라가 되겠고, 이쪽이 중동, 옛날 바벨론 시대, 페르시아 시대 뭐 이런 시대가 되겠고, 이쪽이 저희가 알고 있는 유럽 땅들이 되겠습니다. 스페인, 예전엔 땅끝이라고 불렸던 곳이 스페인, 이쪽에서 보면은 땅끝이라고도 볼만한 곳이 스페인이라는 곳이고요. 그래서 유럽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쪽은 터키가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주 조그만 이런 나라입니다. 여기 이 나라 가운데 어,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죠. 여기 낚싯배 모양의 지중해가 있고, 그리고 여기 그 낚싯줄로 한 이 이집트의 나일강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홍해 바다가 이렇게 V하고 있는 모습. 이 홍해 바다는 인도양과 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지중해에서 우리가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성경상에서 봐야 될 이 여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예요. 예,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호수나 바다나 이렇게 같은 말로 써서 여기를 이제 예전에는 갈릴리 바다라고 이렇게 명칭을 했고요. 여기가 이제 헐몬산을 한번 검색해 볼까요? 헐몬산이 어디 있는지 헤르몬산이라고 예, 검색하면 될 것 같습니다. 헤르몬산이라고 검색해 보면 이 바로 위에 여기에 이천팔백 미터나 되는 큰 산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좀 줄여서 헐몬산에서 나오는 그런 강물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네, 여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가 되겠고, 이쪽 밑으로 네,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엄청 경사가 이렇게 많이 져 있어요. 그래서 엄청 협곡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협곡에서 이 갈릴리 호수부터 이렇게 요단강이 계속적으로 흘러가고, 여기에서 이제 흘러감으로 인해서 어디까지 흘러가느냐? 바로 이 염해라고 불리는 이 사해 바다까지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해 바다는 더 이상 이제 물이 흘러가지 않아서 죽은 바다라고 불려지는데요. 이 사해 바다, 이 지역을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크게 어느 지역으로 나뉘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이 예수님 시대 팔레스타인 이게 평면도를 보면 어, 이렇게 헐몬산에서 시작한 이천팔백오십 미터, 그리고 사해 수위는 어, 지하 해수면보다 사백 미터나 더 낮다고 해요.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이 사해 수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 측면도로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팔백 미터에서 시작해서 이 동부 고원지대, 아까 저희가 그 봤죠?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높게 자리 잡게 된 부분이 있고요. 동부 고원지대고, 그리고 이쪽이 예루살렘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예루살렘. 예루살렘도 한번 검색해 볼까요? 네. 어디 위치해 있는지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란 곳이. 그래서 좀 더 줄여보면 여기가 이제 사해 바다 이 왼쪽 편에 있고요. 이쪽을 이제 이제 요단 동편, 요단 동쪽에 있어서 요단 동편이라 그러고, 이쪽에 이제 많은 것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를 이제 입체 지도로 보면 어 이렇게 생겨 있고요. 어 또 다른 입체 지도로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을 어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요 지역들을 오늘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주요 지역은 크게 어, 네 부분으로 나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이 갈릴리 지역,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가장 주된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이 있겠고, 또 그 예수님 시대에는 사마리아 지역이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좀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대, 그리고 이쪽이 바로 요단 동편, 총 네 곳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문제 나가겠습니다. 퀴즈. 갈릴리, 사마리아, 유대, 요단 동편. 요단, 요단 동편에 이두메아 베레아가 있는 것이니까 총 네 군데로 해석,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갈릴리, 사마리아, 유대, 요단 동편, 이렇게 네 지역으로 구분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갈릴리 지역이에요. 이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부 지역입니다. 그래서 상부 갈릴리와 하부 갈릴리로도 나뉘어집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또 다른 도시들이 있는데요. 이 도시들이 갈릴리 지역에 있는 도시들은 고라신, 가버나움, 또 가나, 나사렛, 이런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 부위가 됐던 곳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멸망 이후에 이방인의 문화가 급속도로 유입이 된 지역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지역인 나사렛이란 곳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시대적인 상황에 의해서 정말 이방인의 문화가 급속도로 유입되었기 때문에 나사렛에 과연 선한 것이 무엇이 나겠느냐라고 했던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주된 사역지가 바로 이 가버나움이었고요. 여기에서 복음 전파와, 전파의 확산과 교두보가 되었던 지역이 이 갈릴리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보아야 할 지역은 바로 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은 베델에서 이스라엘 평야, 또 지중해에서 요단강, 에브라임과 므낫세, 또 샤론 평야, 갈멜산 등지를 포함하는 지역이 바로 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이 사마리아라는 명칭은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등, 등장하는 사마르라는 히브리어의 그 어원을 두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지역을 에브라임 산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경멸하고 싫어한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땅은 원래 북이스라엘 땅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결국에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앗수르는 타민족 정복 정책을 정복한 민족의 씨를 말려버리는 정책을 하는데 그 방법으로 타민족과의 혼인, 즉 혼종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국을 정복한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유다인들 일부를 자기들이 정복한 타 지역으로 강제 이주를 시키고 타 정복지 민족들을 북이스라엘로 이주시켜 서로 혼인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국에서는 순수한 혈통인 유다인들이 자취를 감추게 되었고 예수님 시대 이방인이라 일컬어지던 혼혈민족 사마리아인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순수한 혈통을 지키고 있다는 유다인들은 남쪽의 유다 왕국 후손들이었는데 이 유다인들은 이 사마리아인들을 자신들의 민족으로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에서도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유대로 바로 갈 수 있는데 이렇게 삥 돌아서 유대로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왕국 분열과 성전 건축 과정에서 유다와 계속적으로 갈등을 일으키게 되고 급기야 신약 성경에서는 서로를 향해서 개라고 취급하며 감정의 골이 깊어지게 되는 지역이 이 바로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유대 지역입니다. 이 유대 지역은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베다니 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다 산지를 중심으로 외부와는 고립된 지역을 지닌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사해로 가로막혀 있고 또 남쪽으로는 네게브로부터 광야에 이르는 지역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또한 해발 고도 천 미터 이상의 능선은 남쪽으로부터 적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어벽의 구실을 하고 또 서편으로는 세펠라 완충지대로 덮여 있어 유다 산지로까지 오기까지 천 미터 이상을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공격에 까다로운 조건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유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지역은 바로 이 요단 동편입니다. 이 지역은 야르묵, 얍복, 아르논이라는 강으로 나뉩니다. 즉 야르묵 강 동편 지역, 얍복 강 동편 지역, 아르논 강 동편 지역으로 구분됩니다. 이 지역은 정복시대부터 이스라엘의 두 지파 반이 살아온 지역이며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다녀가시기도 했던 곳입니다. 베레아가 바로 예수님 당시의 이곳 지명입니다. 또한 요단강 건너편이라고 묘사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좀 지도를 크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예수님 시대를 지나서 사도행전의 시대를 접어들면서 정말 복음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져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주 무대는 크게 두 무대로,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지내셨던 이 팔레스타인 지역과 또 초대 교회 이후 세계의 선교의 현장이었던 이집트, 또 소아시아, 그리고 이탈리아, 스페인 지역에 포괄하는 지중해 연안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를 세 차례 전도 여행을 통해서 지중해 연안을 누볐으며 그 결과 우리에게 친숙한 에베소, 고린도, 로마, 데살로니가, 갈라디아가 지역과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 등 수많은 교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지중해 연안을 중심으로 로마 제국 전역에 거센 복음의 열풍이 닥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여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까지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됩니까? 우리가 이 복음의 흔적을 이 지도를 통해서, 이 지역을 통해서 우리가 가볍게 인지하고 다음 시간에 또 신약의 배경, 사회, 경제, 문화적 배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또 퀴즈도 나갈 테니 잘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해 주신 우리 신약개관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